안녕들 하신가요, 여러분? 이젠 여름도 끝이네요. 태풍도 비껴간다고 하고 이제 가을을 기다리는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. 쉬는 동안 계속 스튜디오만 들여다본 것 같아요. 조회수는 어떠한지, 사람들의 반응은 어떤지 계속 조금만 더 조금만 더를 외치고 있는 상황에서 별로 기분 좋은 성과도 잘 안 나고 그냥 기운 빠져서 늘어지기 쉬는 시간을 보냈습니다. 참 바보 같죠? 그 시간에 운동이라도 하지. 유튜브 성과에 대한 저의 집착이 나를 안 좋은 방향으로 끌고 가나 생각도 들고 다른 것들은 다 부질없게 만들어버리는 악순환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몇 번 당하다 보면 그러려니 하는 날도 분명히 오겠죠. 딱히 멈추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. 환절기라 잡생각이 많아지는 것 같네요. 원래 제가 요맘때 최고로 예민합니다. 가족들도 아는 유명한 얘기죠. 오늘 벌써 단풍이 들어있는 나무를 봤어요. 이번 가을에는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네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.